자, 논리 팔십사 번. 음. Super industrialism, 초산업주의. 그건 뭐냐? 가로 열고 닫고 동격이네요. 그죠? 어, 다 차세대. 다음 단계다. 환경기술 발전의 어, 다음 단계인 초산업주의는 요구한다는 얘기는 뭐야? 필요로 한다. 이거 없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심지어 점증법이죠. 항상 더 높은 blank를 요구한다. 그런데 이렇게 지우고 since 동그라미 치세요. 이유죠. 인과죠. 인과는 keeping이죠. Changing signal이 없으면 그대로 paraphrasing 하면 돼요. 다수의 노동자들이 끊임없이 움직여. Again. 어디로? 새로운 장소로. 어, 이게 제일 중요한 말 같는데, 끊임없이 움직인대요. 어, 다시 새로운 장소로 그대로 P. 일자리를 위해서 필요할 때마다 어, 필요할 때마다 사람들이 새로운 장소로 끊임없이 움직이는 건 뭘까요? 이걸 요구하는 거잖아. 어, 모빌러티죠? 이동성이죠. 우리가 모빌러티는 그냥 이동이라는 뜻도 있지만 사회적 이동이라고 써보세요. 사회적 이동. 그러니까 뭔가 움직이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사원으로 회사에 취업했다가 사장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유리천장을 깨고 올라갈 수 있는 거, 어, 이런 것들을 사회적 이동이라고 하고요. 나머지 단어는 쉬우니까 뭐 팔십사 번은 쉬웠습니다.